또 솔직히 이실직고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물건을 막 고르는데 너무 탐이 나서 빼돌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탐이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빼돌리면 안 되는데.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보드를 사랑해 주시고 또 여러 가지 응원을 해주시고 또 저에게 여러 가지 후원금을 또 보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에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어 올리면서 자그마한 수익이 발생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 금액은 제가 따로 계좌를 개설해서 차곡차곡 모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곳을 한 번은 에티오피아의 아이들을 위해서 학용품을 사는데 후원을 한번 했었고요. 그때는 물품으로 후원을 해야 됐지만 보내는 그 배송비가 배보다 배꼽이 더 커가지고 제가 금액으로 후원을 하고 현지에서 현지 학용품을 그 돈으로 사서 아이들에게 전달을 하는 그런 식으로 후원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여기 있는데 뉴질랜드 그 멀지 않은 곳에 바누아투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전에 병만족 바누아투 뭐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그 바누아투는 유튜버들이 가끔 가기도 해요. 여행 유튜버들이. 그런데 그 바누아투 중에서도 더 조금 소외된 곳에 바누아투 부족들이 살아요. 그래서 산토 부족이라고 하는 그곳에 그 초등학교, 뭐 어린이 사역, 뭐 이런 것을 하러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통해서 현지에서 조금 필요한 것들 여러 가지로 이제 모집을 좀 했었어요. 도네이션을 받았는데 뭐 여러 가지 물건들이 조금 채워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조금 부족한 것이 있다. 그래서 제가 그 부족한 것을 이번에는 물품으로 준비를 해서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뭐 수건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아이의 학용품 뭐 이런 것도 필요하고요. 또 아이들이 놀만한 뭐 그런 것도 필요한데 일단 한번 가서 보고 그리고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들었는데 이곳에 테무 실사판, 실제로 테무에서 물건을 시키면 이곳에 유통을 하는 곳이 있겠죠. 거기에서 이제 물건을 이렇게 가정 내에 보내주는데 그 유통 창고랑 같이 하고 있는 판다 매장이라고 하는 곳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판다마트로 가서 직접 눈으로 보고 손으로 다 집어서 골라서 장을 봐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자, 방금 열심히 달려가지고 도착을 했고 여기가 뉴질랜드의 테무 물류창고, 실사판 테무, 판다마트라는 곳에 왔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이야.
우와, 가방. 가방도 필요해. 애들 책가방 좀 멋진 거 없나? 이런 거는 30불. 한 25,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25,000원 정도의 요 가방 괜찮은데? 응, 그치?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거. 가봅시다. 조금 더, 이거 딱 초등학생 가방이기는 한데, 마음에 들어. 봅시다. 전진. 이런 색칠 그림. 오, 색연필하고 이런 것도 좋겠네. <gasps> 1불도 안 해. 800원이 안 됩니다. 한 700원 되겠네. 좋습니다. 이런 컬러링 북. 마음에 들었어요. 좀 몇 개 골라보고 사볼게요. 노트, 이거 나도 필요한 거 아니야? <gasps> 이건 비싸네. 5불이에요. 얘는 좀 작으니까 3불. 중국계 종이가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오, 요 노트 괜찮네요. 하나에 1.8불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양도 좀 두툼하고, 요거 픽해야겠어요. 좋아. 모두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그치. 몇 개지? 모르겠다. 자, 오, 나도 탐나. 이렇게 일단 노트 같은 종류 20개씩, 그림책 한 25권 정도? 야, 여기 많다. 드디어 찾았다. 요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색깔 펜 나오는 거 또 훅 가거든요. 이거 <laughs> 70cm야. 픽이다, 픽. 이거 일단 골라볼게요. 그리고 스티커 담았어요. 스티커. 괜찮죠? 애들 좋아해. 요게 36개짜리. 요 정도면 그냥 인당 하나 돌아가겠지?
가방이 30불씩 하지만 그래도 샀습니다. 그리고 요청한 게 있어요. 좀 필요하다고 한 게 뭐였냐면 수건. 자, 찾았다. 수건 존. 요거가 하나에 4불입니다. 4불. 그냥 우리 세수하는 수건 요걸로 픽해서 가져갈게요. 확 집었습니다. 몇 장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산더미처럼 쌓았어요. 이거 어떻게 가져가냐. 아, 이 빗자루는 부탁받은 겁니다. 누가 좀 사다 달라고. 요거는 결제해서 따로 뺄 거예요. Hi. 우와. 이건 30个. 30个. 다 쟁여서 일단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전부 다 얘는 수건이고요. 요 안에도 엄청 빽빽하게 다 챙겨 넣었습니다. 여기도 다 넣고, 네. 그래서 가격이 영수증이 이렇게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네, 아우, 이거 했는데 덥네요. 그래서 가격이 지금 얼마가 나왔냐면 토탈 399.9, 399.9, 400불에 맞췄어요. 그리고 제가 전에 색연필 좀 좋은 거, 여기서도 6불 하네요. 독일 거 6불 해가지고 괜찮은 거, 진짜 좋은 거, 그렇게 해서 제가 구매한 게 한 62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영수증이 있는데 그거랑 플러스해서 여러분의 도움으로, 네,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많이 샀습니다. 많아요. 이거 뭐 차곡차곡 정리해놔서 그렇지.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지금 물건 이거 구매한 거 전부 다 내려드리고 갈게요. 지금 물건을 어차피 여기서 다시 재포장을 해야 될 거예요. 비행기 화물 뭐 이런 거 실을 수 있게. 그래서 일단 이거를 전부 다, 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걸 멜 수가 없네. 아무튼 힘드니까 이걸 끄고 갖다가 모두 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품 다 놓고 왔고요. 우리는 여기까지. 다른 분들도 전부 후원해서 함께 하거든요. 그래서 이 물건이 전부 다 모아져서 부피, 무게 이런 거 측정해가지고 일단 비행기 화물로 전부 실어야 되기 때문에 포장을 해서 바누아투 부족으로 갈 겁니다. 비행기를 타고 또 타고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일단 가서 현지에서 수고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아주 작게나마 보탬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루 종일 바쁘네요. 일단 이제 또 수업하러 얼른 가야겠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수업이 끝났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구독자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면서 고맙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쯤 저희가 준비했던 물품은 모두 비행기를 타고 바누아투 산토 부족에 전달이 되어 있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아직 쌓여 있을 거예요. 아이들이 아직 모르겠죠? 그런데 그 물건을 받았을 때 정말 좋아하는 그 모습이 그려집니다. 네. 일하시는 분, 현지에서 그분들을 섬기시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계신 그분들 아마 든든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특히 어린이들을 상대하는 그 어린이 사역이 굉장히 중요한데 물품들이 이렇게 많으면 정말 든든하거든요. 제가 해외 봉사를 여러 번 갔었는데 그때마다 아이들의 반응을 받고 일하시는 현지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그게 생생하게 느껴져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블랙보드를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신 여러분들의 덕택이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구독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시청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이게 저에게는 돈이 되어서 돌아옵니다. 구글에서는 여러분들이 광고도 보시고 끝까지 시청도 하시고 좋아요도 해주시면 그러면 그거에 대한 대가로 유튜버들에게 돈을 지급하거든요. 그 금액이 차곡차곡 쌓여서 이렇게 귀한 물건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총 비용이 400달러에 한 460달러니까 한국 돈으로 글쎄요, 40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아직 금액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후원할 곳을 또 찾아보고 있고요. 그런데 이 40만 원이 안 되는 금액이지만 정말 보셨죠? 카트로 가득 차 있는 것. 그 정도의 새 물건으로 아이들에게 학용품이 공급될 수 있었습니다. 정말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이건 불가능하겠죠? 네, 감사드리고요. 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구독하는 것도 그렇고 또 2,000원씩 3,000원씩 이렇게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분도 계셨어요. 그래서 비행기 등급이라고 있거든요. 그거는 아무 대가 없이 그냥 순수하게 월 2,000원씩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 다음에 등급이 네, 제트기가 있습니다. 제트기는 빠르죠. 네, 이거는 도형과 관련한 여러 가지 수학의 깊은 내용들을 좀 더 담아볼 수 있는, 그리고 도형에 대해서 뭔가 궁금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요 내용을 따로 모아서 회원 등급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윗등급은 우주선이에요. 저 끝없이 날아가라고 그런 의미에서 이름을 만들었고, 거기에는 여러 가지 수학 실제 수업과 깊이 있는 내용들, 제가 어떻게 수업하는지 볼 수 있는 영상들, 중학교 전 과정, 그 다음에 초등학교의 일부, 그 과정이 수업 영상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앞으로는 이 우주선 영상에 48일 중등수학을 담으려고 해요. 이것들에 관심 가지고 또 많이 회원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고백할 게, 제가 은혜를 입은, 저도 이제 해외에 있다 보니까 주변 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는데, 거기 간 김에 빗자루 하나만 사줘 이랬거든요. 그래서 내가 콜 그랬는데 빗자루 계산을 하다 보니까 직원이 여기에 다 넣은 거예요. 그래서 빗자루 값이 여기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금 뉴질랜드 오클랜드의 태릉 숯불갈비 <laughs> 사장님께 여러분들이 선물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한 10불 정도 되는데 달라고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거를 뜻하지 않게 오클랜드의 숯불갈비 주방에 빗자루를 기증하셨다는 것 조금 제가 양해를 구하고요. 또 솔직히 이실직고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제가 물건을 막 고르는데 너무 탐이 나서 제가 그만 이 노트를 <laughs> 죄송합니다. 이 노트를 제가 한 권 빼돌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꼭 쓰고 싶어요. 그런데 알다시피 영상에 보이다시피 제가 거기 있는 거 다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나머지가 있냐고 물어봤는데 없대요. 그래서 이거 너무 제가 좋아가지고 노트 욕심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한 권을 빼돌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요게 뭐라고 제가 목욕탕 갈 때 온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주변 분들 당근 주스 이렇게 갈아가지고 나눠주려고 여기다가 담아갖고 하려고 <laughs> 요거 하나를 제가 가져도 될런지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쨌든 원래 의도는 들고 올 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짐을 담기 위해서 마지막에 얘를 하나 골랐거든요. 그래서 얘까지 보낼까 했는데 어떻게 죄송합니다. 너무 탐이 났어요. 그래서 갖고 싶습니다. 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빼돌리면 안 되는데 여러분의 사랑을 조금만 제가 나눠 가져도 될까요? 그렇게 해주십시오. <laughs> 그러면 제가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 Made in China 이게 뭐라고, 이거 진짜 10불도 안 하는 건데 바람도 잘 통하고 밑이 막혀 있어갖고 물도 안 새고 너무 좋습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blackboard 이렇게 새길까 봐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이렇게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값진 곳에 이 비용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수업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